안녕하세요. 다들 부가세 신고는 잘 하셨나요? 생각보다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네요. 그래, 너는 맨날 하니까 쉽지 <laughs> 이러시겠죠? <laughs> 그래서 다음번 확정신고 때는 조금 더 쉽게 자세하게 업종별로 그렇게 한번 구성을 해볼게요. 다음번엔 좀 기대를 해주시고요. 오늘은 근로소득 간이지급 명세서라고 해가지고 작년에 개정이 돼가지고 이제 신고를 해야 될 시기가 왔죠. 자, 그럼 근로소득 간이지급 명세서는 뭘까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개정 취지가 나와 있는데 근로장려금을 연 2회 나눠서 지급하기 위한 거라고 나와 있는데, 그전에는 근로장려금이 1년에 한 번 지급되다가 지금은 1년에 두 번 지급되는 걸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 급여를 받는 사람이 근로장려금 대상자인지 안 대상자인지 그거를 미리 알 필요가 있으니까 1년에 두 번을 신고를 해달라라는 그런 취지에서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세금을 납부하는 사람의 입장이 아닌 혜택을 받는 사람의 입장에서 이 신고가 생기게 된 거죠. 굳이 인건비 신고에 대한 지금 신고가 너무 많습니다. 매달 원천세 신고해야 되죠. 지급조서, 사업소득, 일용직, 그리고 근로소득, 그리고 4대 보험 신고도 해줘야 되고, 이런데 이렇게 복잡한 과정을 거치고 누가 사람을 쓰겠습니까? 이런 부대 신고를 하기 위해서 또 다른 인건비가 발생을 한단 말이죠. 일단은 생겼으니까 하라는 대로 해야겠죠. 가산세도 있는데. 제출 의무자는 어떻게 되냐? 일용직 근로자가 아닌 근로자에게 지급하는 근로소득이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근로소득을 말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원천징수 대상 사업소득, 그러니까 방문 판매업이나 보험업을 하시는 분들이 이 원천징수 대상 사업에 해당이 되니까 여러분들은 해당 사항이 없는 것 같아요. 자, 다음에 제출 기한을 보시면 이 부분이 중간에 한번 개정이 더 되면서 지금 혼란을 야기시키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저도 지금 동영상 보시는 분께서 이거 잘못됐지 않나, 개정됐지 않나 라고 이야기를 주셔가지고 지금 수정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 다시 한번 그분께 감사를 드리고요. 혹시나 이런 부분 있으면 앞으로도 좀 얘기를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오늘 아침에 저희가 쓰는 프로그램에 올라가니까 이 부분이 지금 이 부분에 대한 질문들이 한 7, 8개가 Q&A로 올라가 있는 상황을 볼 수가 있었어요. 저 말고도 다른 분들도 지금 혼란을 겪고 있다라는 말이 되겠죠. 여튼 개정된 기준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면 제출 기한은 1월부터 6월까지 지급분이 되겠습니다. 지급분은 7월 31일까지, 7월부터 12월 지급분은 1월 31일까지 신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귀속과 지급의 차이가 뭔가요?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예를 들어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만약에 1월달 급여를 1월 30일까지 지급을 한다 그러면은 1월 귀속이고 1월 지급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내가 1월달 급여를 2월 10일까지 지급을 한다 이러면 귀속은 1월이 되겠고 지급은 2월이 되는 거죠. 여기서 지금 1월부터 6월 지급분을 7월 30일까지 신고를 한다 그랬는데, 만약에 한 달 밀려서 월급이 나가게 되면 이 지급분은 귀속분에 해당되는 거를 다시 얘기를 하면 12월부터 5월 귀속분을 신고를 하는 게 되겠죠. 나는 지급이고 귀속이고 이런 건 모르겠다 이러시는 분들은 그냥 현금 지급일을 기준으로 삼으셔가지고 현금 기준일이 속하는 반기에 다음 달 말일까지 신고를 하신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만약에 미제출했다 내가 그런 가산세가 있는데요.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무조건 제출해야 되나? 인건비를 경비를 인정받으려면 무조건 제출을 해야 되고, 사업장에서 사람을 쓰고 있지만 나는 여기에 대해서 아무 신고도 안 하고 그냥 경비도 인정받지 않겠다 이러시는 분들은 아시잖아요. 신고 안 하는 거 전부 다. 나는 인건비를 경비로 인정받고 싶은데 근로소득 간이지급명세서를 제출하지 않았다. 이럴 때에는 미제출 가산세가 있거든요. 미제출 금액의 0.5%인데 안 와닿으실까봐 제가 그 금액을 한번 넣어봤는데, 한 달 급여가 200만 원일 경우 6개월이고 거기에서 0.5%를 곱하게 되면 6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3개월 이내 기한 후 제출 시 50% 감면을 받게 되면 3만 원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불분명 또는 허위 제출 땡땡땡땡 있는데 이거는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신고는 어디서 하냐? 홈택스 신청 제출, 근로소득 간이지급명세서 여기 가서 신고를 하게 되면 되는데, 일단은 한번 홈택스 가보시죠. 홈택스 가셔서 신청 제출 가시고 오른쪽 하단에 스크롤을 내리게 되면 근로소득자 간이지급명세서라고 보이죠? 꽁꽁 숨겨놨습니다. <laughs> 잘 찾으시고요. 근로소득 간이지급명세서라고 나와 있고 네 가지 종류가 나와 있는데, 근로소득, 거주자의 사업소득, 연말정산 대상소득, 비거주자의 사업소득이라고 나와 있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해당되는 거는 앞에 두 개, 근로소득과 거주자의 사업소득, 이 두 가지가 거의 대부분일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근로소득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매월 지급하는 봉급이 있는 사업장은 근로소득으로 들어가시면 되고, 그리고 거주자의 사업소득 같은 경우에는 3.3% 원천징수하는 인건비가 생겼다 그러면은 두 번째로 들어가게 되면 되십니다. 그리고 연말정산 대상 사업소득은 아까 설명드렸듯이 방판업이나 보험 모집업, 비거주자의 사업소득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국적이 아닌 사람에게 지급하는 사업소득이 있는 경우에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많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 근로소득으로 일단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어가면 친숙한 화면이 보이죠? 그 기본사항 나오고 원천징수 의무자의 기본사항이라고 나와 있는데, 사업자 주민번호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주민번호나 사업자 등록번호 넣으시면 되고요. 법인명과 대표자 성명 적으시고 밑에 제출 구분으로 가시면 지금 현재는 다 세팅되어 나오기 때문에 맞는지 확인하시고 넘기면 되겠습니다. 저장 후 다음 이동하시면, 자, 그러면 앞에는 그 사업자, 고용한 사업자에 대해서 그 적었다면 이제는 내가 고용한 사람의 인적사항을 적는 겁니다. 그 위에 보시면 소득자의 인적사항 및 근로소득 내용이 있습니다. 여기서 뭐 주민번호 적으시고요. 뭐 내 외국인 구분하시고 성명 적으시고 거주자 구분 적으시고 그리고 뭐 거주지 국, 뭐 근무기간, 급여, 인정상여는 여러분들 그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해서 등록하기 하시면 밑에 이렇게 뜨면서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하시고 추가적으로 내가 이 사람 말고 또 다른 사람 있다 그럼 또 등록하시고 계속 반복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 작성을 하셨으면 작성 완료하시고 넘어가게 되면 이제 제출하시면 됩니다. 끝났습니다. 요거는. 자, 오늘은 좀 쉬운 신고였죠. 다 따라 하시면은 쉽게 쉽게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유용한가에 대해서는 저는 오늘 의문이거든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대부분이 그 자영업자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대부분의 사업장에서 그 인건비는 발생하고 있으나 인건비를 그 처리 과정이 복잡해서 그 경비로 인정받지 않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신고도 안 하고 있는 그런 사업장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 근로소득간이지급명세서 이 신고에 대해서는 거의 해당되는 사람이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혹시나 몰라서 이게 그래도 한번 개정된 부분이고 해서 한번 일단은 찍어 올려봤습니다. 그러면 그 조금 더 유용한 주제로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